빠르게 아식스 인기 신발 시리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gel 1090입니다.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midsole 뒤쪽이 높은 편이며 젤이 뚜렷하게 보입니다. 앞쪽에는 1090이라고 적혀 있습니다. 앞코 쪽에는 아식스의 로고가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. 컬러별로 인기가 상이하며 앤더슨벨과 협업한 제품이 인기가 많습니다. 두 번째 gel 1230입니다. 대표적인 특징으로는 뒤쪽에 아식스 로고와 gel 1230 로고가 있습니다. 편안한 착용감을 선사하며 스포티한 디자인으로 다양한 스타일링에 어울려지는 제품입니다. 대표적으로 협업한 브랜드는 L4P가 있습니다. 세 번째 jog100 시리즈입니다. jog100 시리즈는 T, S, E로 나눠지는데 T는 아웃도어에, E는 러닝에, S는 패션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. 각각의 특징이 있습니다. 실라 컬러가 가장 인기가 많습니다. 네 번째 gel-venture6입니다. 캐주얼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어울릴 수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는 제품입니다. 보편적이라 제일 인기가 많은 시리즈입니다. IM스튜디오와 협업도 진행하며 최근에는 한국 독점 컬러 Feather Gray Black, Kerry Gray가 발매되어 이슈가 되었습니다. 다섯 번째 gel-kayano14입니다. midsole에 큰 젤이 들어가 있으며 다소 높은 굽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어퍼 쪽에 화살표처럼 생긴 모양이 있으며 뒤쪽에는 gel-kayano14의 로고가 들어갑니다. JJJ 자운드 제품은 협업 제품이라 JJJ 자운드의 로고가 들어가 있네요. 여섯 번째 gel-kayano25입니다. 앞쪽 midsole 부분에는 그물처럼 연결되어 있으며 그라데이션으로 컬러가 되어 있습니다. 앞서 보여드렸던 신발과는 다르게 평면적인 느낌의 매력을 보여줍니다. 마지막으로는 gel sonoma 15-50입니다. 과거 크로스컨트리 러닝화에서 영감을 받은 패션 트레일화입니다. 확실히 옆에 아식스 시그니처 로고부터 끈의 배치까지 디자인 요소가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앤더슨벨, 아트모스, 그립스와니, 아페쎄 등 다양한 브랜드와 협업을 진행했습니다.